인간 괴인, 히어로 사냥꾼이라 불리는 가로우는 원펀맨의 최강 빌런 중 한 명인데요. 오늘은 이 가로우가 어떻게 최강 빌런이 되었는지 가로우의 삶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고요. 바로 시작합니다. 어린 시절 가로우는 지금과 다르게 얌전한 소년이었는데 어느 날 책을 읽고 있던 가로우에게 인기 많았던 타짱이 오더니 히어로 놀이를 같이 하자고 합니다. 하지만 히어로 역할은 항상 타짱 차지였고 괴인 역할을 하는 친구를 심하게 발로 차기도 했는데요. 이를 본 가로우는 너무 위험한 거 아니냐고 하자 그럼 너가 하라면서 가로우를 새로운 괴인 역할로 정합니다. 타짱의 공격을 피하자 괴인은 피하면 안 된다면서 가로우를 붙잡았고 그렇게 괴롭힘을 당하게 됩니다. 더 이상 당할 수만은 없어서 타짱에게 결투를 신청하지만 친구들은 모두 타짱 편을 들면서 가로우를 막아서는데요. 선생님도 가로우의 말을 믿지 않았고 놀이와 현실을 구분하지 못하냐면서 질책했고 이때 가로우는 세상의 부조리함을 깨닫게 됩니다. 강해지기로 결심한 가로우는 실버팽의 도장을 찾아가는데요. 당신은 강하냐라고 물으며 기절해 버렸고 실버팽은 흐뭇해하더니 일어나면 배불리 먹이라고 말하면서 가로우를 제자로 받아주게 됩니다. 순식간에 도장의 일 등 제자가 된 가로우는 더 이상 배울 것은 없고 실전만 남았다면서 니가무시를 비롯해 도장 수련생들을 모두 때려 눕히게 되는데요. 이 사건으로 인해 도장에서 쫓겨나게 되는데 쫓겨나기 전 비기 두루마리가 있는 금고를 훔쳐보고 폭심 해방권도 익히게 됩니다. 그 후 가로우는 늑대 가면을 쓰고 슈퍼파이트에 참가해서 우승도 하게 되어 히어로협회는 나날이 증가하는 괴인들을 막기 위해 현상 수배범들을 모아놓고 제안을 하고 있었는데 여기에 가로우가 있었고 시바바가 말한 신급 위협은 바로 나 자신이라면서 A급 오 위 중전차 훈도시, 육 위 블루파이어, 칠 위 마술맨을 순식간에 제압하고 그 자리에 있던 현상 수배범들까지 모두 제압하는데 그리고는 제레벨 신이 돼서 육 개월 후 정문으로 다시 오겠다고 말하며 돌아가는데요. 이때부터 가로우는 인간 괴인이라 불리게 됩니다. 가로우는 골목에서 A급 구 위인 탱크톱 베지테리언을 간단하게 제압했고 본격적으로 히어로 사냥을 시작하는데요. 공원에서 C급 일 위인 무면허 라이더와 조우하게 되는데 탱크톱 군단도 가로우를 추격해왔고 탱크톱 베지테리언을 쓰러뜨리는 순간 S급 십육 위 탱크톱 마스터의 공격을 받고 이후 계속 밀리게 되지만 결국에는 유삼세권을 사용하면서 탱크톱 마스터를 제압하고 모두를 전멸시켜 버립니다.
길을 가던 C급 히어로들은 가로우에게 자신감을 보이지만 진짜로 가로우를 만나게 되죠. 그 후 타레오와 만나게 되는데 타레오가 보고 있던 히어로 명감으로 인해 A급 이십육 위인 골든볼의 정보를 알게 되고 선술집에서 그를 찾아 골목으로 불러내는데요. 기습 공격에 상처를 입긴 했지만 익숙해지면서 골든볼의 공격을 모두 막아냈고 A급 이십팔 위인 바네이게도 등장하게 되지만 바네이게의 기술에 대해서도 알고 있던 가로우는 톰보이를 피해내면서 이 둘을 쓰러뜨리게 됩니다. 최전선에 악이랑 싸우고 있다며 허풍을 떨던 협회 임원을 혼내준 가로우는 불쾌한 기분을 느끼던 도중 사이타마를 보게 되는데요. 무명 히어로쯤으로 생각해 혼내주려는데 반격을 당하면서 오히려 기절해버려요. 다음날 아침 지난밤의 기억이 애매하다면서 쓰레기 더미에서 깨어나게 됩니다. 은신처로 돌아온 가로우는 자신이 처리한 히어로들과 다음 타겟을 확인하고 다시 타레오를 만나 S급 십이 위 히어로인 번견맨이 큐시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피난경보가 울리면서 S급 십오 위인 금속배트가 근처에 있다는 것을 듣게 되고 타레오에게는 집으로 돌아가라고 말합니다. 가로우가 도착했을 때 금속배트가 튕겨져 날아왔고 진해장로에게 패했다고 생각했지만 다시 일어서는 모습을 보고 바로 선제 공격을 날리는데요. 가로우는 금속배트를 압도했고 필살기까지 반격해내면서 승기를 잡은 듯 했으나 순간 금속배트는 가로우를 공격하려 했고 젠코의 목소리에 공격을 멈추게 되죠. 젠코는 오빠는 내 앞에서 싸우지 않기로 약속했기 때문에 싸움은 끝났다라고 가로우를 막아서는데 가로우는 긁적이면서 이를 수긍하고 번견맨을 찾으러 갑니다. 구정물 해파리가 젠코를 납치하려 했고 이를 눈치챈 가로우는 구정물 해파리를 공격하는데요. 피닉스 남자가 말리면서 괴인협회로 초대했고 가로우는 이를 거절하게 되죠. 번견 광장에 도착한 가로우는 괴인들의 시체 위에 있는 번견맨을 발견하게 되는데 번견맨은 가로우가 괴인인지 인간인지 의아해했고 자신 있던 가로우였지만 권법이 전혀 통하지 않으면서 일방적으로 패배하게 되는데 가로우는 번견맨을 상정 외의 괴물이라 평하게 됩니다. 겨우 도망친 가로우는 킹을 보게 되고 가능한 모든 움직임을 파악한 후 공격하려는 순간 사이타마의 발차기에 날아가 버립니다. 깨어난 가로우는 킹에게 입은 상처가 깊다면서 아지트로 돌아가는데요. 이를 A급 팔 위인 데스 게틀링이 미행하죠. 부상에서 회복 중인 가로우는 아지트에 들어온 타레오와 다시 만나게 되는데 타레오가 친구들에게 괴롭힘을 당하는 것을 알게 되고 강해져야 된다고 말하는 순간 히어로들은 아지트를 포위하게 되는데요. 타레오가 가지고 있던 히어로 명감을 보고 각 히어로들의 특징을 파악한 후 밖으로 나가면서 이것으로 히어로 사냥 백 명 돌파라며 엄청난 기세로 공격을 시작했고 히어로들의 합동 공격은 만만치 않았지만 한 명 한 명 제압해 나갑니다. 결국 혼자 남게 된 데스 게틀링은 데스 샤워로 가로우를 공격하려 했고 아지트에 아이가 있다는 가로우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데스 샤워를 퍼부었고 가로우는 모든 총알을 막아내면서 데스 게틀링을 제압하게 됩니다. 이 모습을 본 타레오는 겁에 질려 도망가는데요. 회복을 위해 돌아서는 그 순간 제노스가 도착하게 됩니다. 제노스의 공격을 겨우겨우 막아냈지만 탱크톱 마스터급의 파워와 엄청난 스피드까지 갖추고 있다면서 지금의 상태로는 상대하기 힘들다라고 말하는데 자신을 잔챙이 정도로 보고 있는 제노스에게 분노하며 머리색이 변하게 되고 제노스가 공격하기 직전 실버팽까지 등장하게 됩니다. 가로우는 의식이 날아갈 정도의 맹공을 받았고 도망칠 수 없는 상황에 이르자 갑자기 불가사의한 힘이 솟게 되는데 거대한 나무로 실버팽을 밀어내는 그 순간 피닉스 남자가 등장하면서 이들을 모두 날려버리고 가로우를 구출해냅니다. 괴인협회에서 깨어난 가로우는 재판 장면을 목격하게 되는데 인간 냄새를 감지한 키리사킹에 의해 모습을 드러냈고 그루게로는 가로우를 간부로 생각하고 있지만 히어로의 목을 가져오면 괴인으로 인정하겠다는 오로치의 말에 괴인협회를 나서게 됩니다. 도시는 괴인협회로 인해 혼란스러운 상황이었고 괴인의 편이라는 단체까지 등장하게 되는데 가로우는 이 상황이 썩 마음에 들지 않았고 난동을 피우는 사람들을 제압한 뒤 식당으로 들어가는데요. 배가 고팠던 가로우는 전 메뉴를 허겁지겁 먹어치운 후 도망가 버렸고 이를 사이타마가 쫓습니다. 도망 나온 가로우는 괴롭힘을 당하고 있던 타레오를 구해주게 되는데 타레오는 아까 도망가서 미안하다고 말하며 가로우와 타레오의 인연이 시작되게 되는데요. 그때 사이타마가 가로우를 발견하고 무전취식했지만 한번 봐준다고 말하지만 발끈한 가로우는 사이타마의 목을 가져가려는데 실수로 친 펀치 한 방에 기절해 버립니다. 깨어난 가로우는 졌다는 것을 인정하지 못하고 있는데 키리사킹과 충신이 등장하면서 지켜봤는데 괴인으로 볼 수 없다며 공격하는데요. B급 괴인 두 명을 상대로 가로우는 전혀 밀리지 않았고 이길 수 있다는 자신감을 보이는 순간 타레오가 붙잡히게 되면서 키리사킹에게 난도질 당하게 됩니다. 충신은 가로우가 살아있어야 된다고 말하지만 이미 죽었을 거라며 타레오를 데리고 괴인협회로 돌아가는데요. 가로우는 살아있었고 타레오가 납치된 것을 기억해내는데 몸의 출혈이 저절로 멈추고 회복되죠. 여기서 가로우는 한 번 더 강해졌고 타레오를 구하러 괴인협회로 들어갑니다. 때맞춰 도착한 가로우는 키리사킹의 머리를 날려버리고 선풍철장권으로 몸을 조각내 버립니다.
빠져나가는 도중 B급 괴인 세 명과 만나게 되는데 가로우는 이들을 압도했고 타레오는 아저씨가 점점 더 강해지고 있다며 놀라죠. 이들을 제압하는 도중 용급 괴인인 포치를 자극하게 되면서 포치와 맞붙게 되는데요. 막강한 위력에 거의 죽었다고 생각하지만 가로우는 살아있었고 한 번 더 성장하게 되면서 포치에게 강력한 일격을 날리지만 교로교로가 있는 곳까지 떨어지게 됩니다. 교로교로는 중력장으로 가로우를 속박했고 가로우의 엄청난 성장에 놀라게 되는데요. 하지만 가로우는 중력장을 극복해내면서 교로교로를 사냥하겠다고 선언하는데 그 순간 오로치가 등장하면서 가로우를 공격했고 엄청난 파워와 화력으로 가로우를 압도하지만 공포가 부족하다면서 최후의 일격을 준비하는데 오로치는 유수함세권을 카피해내면서 가로우를 제압하게 됩니다. 프리즈너는 지하에 묶여있는 가로우를 발견하게 되는데요. 인질인 줄 알고 다가가자 반사적으로 공격했고 강무암호로 막았음에도 큰 피해를 입게 되죠. 프리즈너를 제압한 가로우는 쿠로비카리를 만나게 되고 공격을 받고 의식을 되찾게 되는데요. 이후 갈비뼈가 부러지는 피해를 받고도 가로우의 맹공은 더욱 거세졌고 서로의 공격이 맞붙는 그 순간 가로우의 외형이 변하면서 리미터 해제 직전까지 성장하게 됩니다. 이후 가로우는 쿠로비카리를 압도해버리지만 몸의 변화가 생기면서 움직이지 못했고 잔해 속으로 묻히게 됩니다. 가로우는 의식이 없는 상태로 지상으로 나오게 되는데 선풍 철참권을 선풍 철참권으로 받아치며 봄을 제압했고 실버팽과 다시 만나게 됩니다. 가로우는 실버팽의 옛 권법인 폭심 해방권을 사용하며 실버팽을 압도했고 합책인 괭기 공열권까지 보여주며 실버팽을 놀라게 하는데요. 결국 엇갈린 카운터펀치에 의해 실버팽은 쓰러지고 괴로워하던 가로우는 얼굴 부분이 깨지면서 의식을 되찾게 되는데요. 괴성을 지르며 추남대총통을 관통하고 엄청난 속도로 플래티넘 정자와 이불천연수를 날려버립니다. 이후 등장한 플래시와 플래티넘 정자와 대결하게 되는데 여기서 괴의 신살권을 완성하면서 둘을 날려버렸고 플래티넘 정자를 순식간에 파괴해버립니다. 그 후 제레벨 불명인 진해 선인이 등장하면서 신을 모독한 가로우를 제거하려 하는데요. 진해 선인의 몸을 관통해 재생액을 꺼낸 가로우는 하늘로 유인한 뒤 완성된 권법으로 진해 선인을 반으로 쪼개버립니다. 모든 것이 잠잠해진 그때 가로우는 최강의 히어로와 마주하게 됩니다.